아, 나도 모르게 또 여기 와버렸네. 맨정신일 때는 용기가 없어서 오지도 못하다가, 아, 이렇게 조금이라도 취한 날이면 언제나 선배 집을 찾게 되는 것 같아. 선배는 어차피 여친이 있어서 내 생각 같은 건 해주지도 않을 텐데. 오늘 정말 비가 많이 온다. <laughs> 비가 와서 그런지 선배 더욱더 보고 싶네. 잠깐이라도 얼굴 보고 갈 수 있으면 좋을 텐데.